안녕하세요, 자미아이티입니다. 사전예약 전 확인해야 할 갤럭시 Z 플립 사, 갤럭시 Z 폴드 사 사항들을 빠르게 핵심만 담아봤습니다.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추후 바뀌는 내용들은 더보기와 댓글에 업데이트 예정입니다. 그럼 Z 플립 사부터 시작해볼까요? Z 플립 사 디자인. Z 플립 사의 디자인은 전작 Z 플립 쓰리와 크게 달라지지 않을 예정입니다. 육 점 칠 인치 punch hole 디스플레이, 전면 투톤 컬러, 카메라 일자 배열, 심카드 트레이 및 외부 엘이디 등도 기존과 동일하게 배열됐습니다. 그나마 바뀐 점을 꼽자면 개선된 힌지로 인한 두께 감소, 이 점 일 인치 커버 디스플레이, 갤럭시 에스 이십이처럼 카메라를 둘러싼 턱, 전작에 비해 더 표면이 평평해진 정도입니다. 두 번째, Z 플립 사 색상. Z 플립 사의 색상은 그라파이트, 보라 퍼플, 핑크 골드, 블루 네 가지 색상으로 나올 예정입니다. 세 번째, Z 플립 사 스펙. 에이피, 스냅드래곤 팔 플러스 젠 원, 디스플레이 풀에이치디 플러스 슈퍼 아몰레드 탑재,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지원, 배터리 전작보다 사백 밀리암페어가 늘어난 삼천칠백 밀리암페어, 충전 속도 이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, 십 와트 무선 충전, 저장 공간 팔 기가 램 탑재, 이백오십육 기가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까지 출시 예정. 네 번째, Z 플립 사 카메라. 외부 카메라 두 개 십이 메가픽셀 조합으로 메인과 초광각 카메라만 탑재, 내부에는 십 메가픽셀 punch hole 카메라 탑재. 다섯 번째, Z 플립 사 가격. Z 플립 사의 가격은 전작과 동일 혹은 인하되어 백만 원 내외입니다. 엄청나죠? 그 다음 Z 폴드 사. Z 폴드 사 디자인. Z 폴드 사의 디자인도 전작 Z 폴드 쓰리와 크게 달라지진 않지만 짜잘한 부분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. 우선 화면 비율과 힌지 부분에 변화가 있습니다. 접었을 때 이십사 점 오 대 구에서 이십삼 대 구, 펼쳤을 때 오 대 사에서 육 대 오로 변경. 비율이 정사각형에 좀 더 가까워지고 힌지는 더 얇고 가벼워짐에 따라 힌지 돌출 정도가 변하게 되고 그로 인해 그립감과 휴대성이 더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유디씨 카메라 부분 사백 개 픽셀 탑재되므로 일명 모기장으로 보이던 것 크게 개선될 예정입니다. 두 번째, Z 폴드 사 색상. 팬텀 블랙, 그린, 베이지 세 가지 색상입니다. 세 번째, Z 폴드 사 스펙. 에이피 스냅드래곤 팔 플러스 젠 원, 메인 디스플레이 칠 점 육 인치 Quad Extended Graphics Array 플러스 아몰레드, 커버 디스플레이 육 점 이 인치 에이치디 플러스 아몰레드 탑재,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지원, 배터리는 사천사백 밀리암페어 전작과 동일, 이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, 저장 공간 십이 기가 램 탑재, 이백오십육, 오백십이, 일 테라바이트까지 출시 예정. 네 번째, Z 폴드 사 카메라. 외부 카메라 오십 메가픽셀, 십이 메가픽셀 울트라와이드, 십 메가픽셀 세 배 줌, 내부 카메라 십 메가픽셀 유디씨 카메라. 다섯 번째, Z 폴드 사 가격. Z 폴드 사 가격 또한 전작과 동일 혹은 인하될 예정입니다. 저장 공간에 따른 자세한 가격과 하반기 폴더블폰 새로운 소식들은 더보기와 댓글에 업데이트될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사전예약 준비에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사전예약은 잇맹과 함께.